샬롬 큐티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년과 달리 이상기후라는 현상이 이제는 다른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야기가 된 듯한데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우리의 영혼의 기후는 정상적으로 작용하고 있는지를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번 유월 달에도 우리의 영혼을 말씀으로 잘 다스림으로 건강한 영적 기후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해 봅니다. 그럼 이제 유월 큐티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원스타의 QT 세미나.
이번 유월에 묵상하게 될 본문은 총 네 편의 본문을 묵상하게 되는데요. 먼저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베드로전서입니다. 이름에서도 보시다시피 사도 베드로가 쓴 서신서이죠. 베드로가 이 서신을 쓸 무렵은 로마의 핍박이 가장 극심한 시기인 네로 황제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기도 하고 고난에 힘겨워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었죠. 그래서 베드로전서의 주된 이야기는 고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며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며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리스도인들을 독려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첫 번째로 현재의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영원한 영광의 시선을 두라고 말하지요. 한마디로 고난과 핍박을 받을지라도 주도적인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이 고난을 이기셨으며 이기신 후에는 영원한 생명을 얻으셨다며 우리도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니 마땅히 고난 너머에 있는 영원함을 보며 지금을 믿음으로 견디라고 말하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과 괴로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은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모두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는 고난을 지혜롭게 또 그 너머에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이길 수 있는 힘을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됩니다. 그렇기에 고난은 신앙생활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예수님께서 이기셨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묵상하게 될 본문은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는 전서와 달리 거짓 선지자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 혼란을 겪는 이들을 향하여 믿음에 대한 근거를 다시 기억나게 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는 이단은 바로 영지주의자들인데요. 이들에 대한 이야기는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눌러 골로새서 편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고대하며 기다리라고 조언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가르침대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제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묵상하게 될 본문은 오바댜입니다. 오바댜는 구약의 선지자인데요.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종 또는 여호와를 예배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오바댜의 예언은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의 심판을 경고하는 예언서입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과 가까운 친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했고 그것을 바랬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며 진노하셨고 오바댜를 통해 그들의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멸망했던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날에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바댜는 구약 성경 중에서 가장 분량은 작지만 강렬한 구원의 메시지를 담은 예언서이기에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이 오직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묵상하게 될 본문은 열왕기하 일 장에서 오 장까지입니다. 열왕기하의 오프닝은 갈멜산 전투의 영웅이었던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의 등장과 그의 사역으로 시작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아 하늘로 올라가기 전 엘리사는 그의 스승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강을 다 건너간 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 곁을 떠나가기 전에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해주기 원하는지 말해보아라. 엘리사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에게 있는 영이 두 배나 제게 있게 해주십시오. 엘리사가 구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도 다른 것도 아닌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을 구하는 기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역사하시는 것만큼 정말 놀라운 일은 없습니다. 엘리사의 등장과 그의 사역으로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그분이 함께 하실 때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유월에는 네 개의 본문으로 아주 알차게 채워져 있습니다. 선풍기를 꺼내고 에어컨을 청소하며 무더운 여름을 준비하듯이 우리의 영혼 또한 항상 말씀으로 주님이 오심을 준비해 나아가는 큐티쟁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번 한 달도 화이팅!